이백육십육 번 볼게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다항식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할 때, 이 식이 이 식이라는 얘기죠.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풀어볼게요. 음, 항등식 에프엑스의 삼 승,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다항식, 그리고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이 일치할 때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먼저 에프엑스가 상수항이라면, 음, x차수가 없는 상수항이라면 여긴 상수, 상수항이 삼 승인데 여기는 x제곱과 x제곱이 있죠. x승도 있고 엑스 일 차도 있고. 그러면 이 식은 성립하지 않을 거고, 다항식 에프엑스가 일 차식이라면, 일 차 다항식이라면 여기는 엑스 삼 승, 여기는 x니까 엑스 삼 승, 그래서 음, 차수가 맞죠. 왼쪽 오른쪽이. 그리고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라면 여기는 육 차식, 여기는 사 차식, 최고차항이 맞지가 않죠. 그래서 이 차식이면 해당되지 않고 삼 차식이면 구 차식, 오 차식이니까 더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다항식 에프엑스는 일 차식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출발하면 되겠죠. 그러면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둘 수 있고, 음, 대입해서 계수 비교해주면 되겠죠. 에프엑스의 삼 승은 a 삼 승, x의 삼 승 바로 계산할게요. 삼 에이 제곱 x제곱 b, 그 다음에 삼 에이엑스비의 제곱, 그 다음에 b의 삼 승이 되는 거죠. 전개하면. 그 다음에 오른쪽은 사엑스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b를 곱한 거니까 사에이엑스의 삼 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사, 사비 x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팔 엑스제곱 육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음, 여기는 이 차 묶어주면 사 비 플러스 팔 엑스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최고차항 계수 a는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 a 삼 승과 사 에이가 같아야 되니까 계수 비교, a는 영이 아니니까 a로 나눠줄 수 있죠. 그러면 a 제곱은 사가 되는 거고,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양수기 때문에 a는 이 값이 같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x제곱항 a에 이 대입하면 사, 삼, 십이, 십이 비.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사 에이 플러스 b니까 사, 사 비 플러스 팔이니까 이게 십이 비가 돼야 되니까 넘기면 팔 비, b는 일 값이 나오면서 우리는 음, 다항식 에프엑스를 구했죠? 이 엑스 플러스 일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고 어, 기역부터 볼게요. 다항식 에프엑스를 x로 나눈 나머지는 일이다. x로 나누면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일이죠. 음, 그래서 기역은 참, 니은은 다항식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는 사이다. 이죠. 그래서 니은은 거짓. 그 다음에 다항식 에프엑스를 세 번 삼승하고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십사 엑스 플러스 십삼이다. 해보면 되겠죠? 이엑스 플러스 일을 삼승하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음, 몫은 몫은 이엑스 이렇게 시작하겠죠? 어쨌든 q 그냥 x로 갈게요. 몫이 큐엑스일 거고 나머지는 음, 일 차 이하 px 플러스 q로 두면 나머지 정리 x가 일 대입하면 영 되죠. 여기는 그러면 여기는 삼이니까 삼의 삼승은 p 플러스 q가 되는 거고 하나의 식을 얻었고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의 삼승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p 플러스 q 이렇게 되고 계산하면 삼의 삼승 이십칠이니까 더하면 이큐는 이십육, q는 십삼이 되고, 그쵸? q가 십삼이면 p는 십사가 되면서 나머지 이엑스 플러스 일을 삼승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px 플러스 q는 십사 엑스 플러스 q가 되죠. 아, 십사 엑스 플러스 십삼이 되죠. 그래서 디귿 음, 나눈 나머지는 십사 엑스 플러스 십삼이니까 디귿도 참이 되면서 기역 디귿이 참이 되겠죠.